안녕하세요. 어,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한 부산에 사는 하방맨 일 호입니다. 제가 방역업체를 갖다가 운영하고 있는데 더 늦기 전에 유튜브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모든 게 트렌드로 따라가잖아요. 고인물에는 언젠가는 그 물이 섞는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뭔가 따라가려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런 배에 있는 지방만 느는 게 아니고 이게 느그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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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으름이 늘어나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이제 한시라도 더 늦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오늘부터 유튜브를 이제 촬영했습니다. 제가 유튜브 촬영하면서 제일 많이 생각했던 게 뭐냐면, 유튜브도 저도 많이 보거든요. 하루에 작게는 삼십 분, 많게는 일요일 같은 날은 한 세 시간, 네 시간씩 봅니다. 근데 유튜브를 보면 다 말씀 잘하시고 성격 좋고 그 다음에 얼굴 잘생기고 사투리 안 쓰고 저처럼 이렇게 안 뚱뚱하고 아, 다 그렇게 어, 선남선녀처럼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사투리도 안 써보려고 노력도 하고 막 했는데 안 돼요. 그래서 있는 그대로 제가 더 늦기 전에 유튜브를 촬영해서 유튜브를 시작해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미래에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제 주특기는 뭐 다른 건 별로 없어요. 뭐 친구들 만나가지고 당구를 한 번씩 치가지고 이긴다든가. 아, 그 다음에 또 뭐 잘하지? 내가 잘하는 게 뭔지 생각을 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근데, 어, 자신이 잘한다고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타인이 잘한다고 하는 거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제가 뭐가 있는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방역 잘해요. 방역하고 소독하고 똑같은 겁니다. 소독 잘합니다. 그 다음에 어, 없네요. <laughs> 소독만 잘하네요. <laughs> 아, 다들 말 잘하고 무슨 뭐 믿음직스럽다, 얼굴 보면 돈 빌려줄 것 같다, 뭐 이상한 <laughs> 이런 소리 많이 하시는데, 아, 모르겠습니다. 저는 모르겠는데 타인들이 주위에서 그렇게 믿음직스럽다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해요. 포함된 게 그게 책임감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, 어, 소독업과 방역업을 하면서 항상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뭐 잘 안 될 때도 많아요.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도 많은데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어 가지고 지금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는 거고, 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계속 개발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, 어 제가 뭐 어색하더라도 한번 시작해 봅니다. 앞으로 익숙하지, 익숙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아버지한테 운전을 배웠는데, 아, 처음에는 아버지 시기을 하시더라고요. 옛날에는 우리 오토 별로 없었거든요.
근데 이제 스틱으로 하는데 막 이 클러치를, 반클러치를 잘못 잡는다고 많이 많이 뭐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버지한테 그래 했죠, 제가. 아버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<laughs> 그런 기억이 나네요. 그래서 제가 한 삼십 년이 지났는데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네, 여러분들 좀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 우리나라 경제에 좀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는 이유, 제 자신감하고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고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함으로써 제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충분해져 가지고 모든 일에 그런 마음으로 임하게 되면 모든 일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진짜 열심히 촬영하고 영상 편집도 열심히 제가 직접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내일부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갖다가 이렇게 댓글로 자, 달아주시면 뭐 해충에 관련된 거, 소독에 관련된 거, 방역에 달-, 관련된 거, 그런 거는 제가 아주 재밌게 컨텐츠를 제작해 가지고 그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첫날인데 말이 좀 많이 길어졌죠. 아, 그래, 어쨌든, 어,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많이 힘든데 힘내시고 제 영상 보시고 힘내십시오. 예, 또 저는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. 예.